자, 문제 3번입니다. 뭐 차표를 이용한 작성 그래프네요. 자, 화재 발생 건수 굉장히 쉽죠. 하나하나 일일이 붙이기만 하면 되니까요. 연도에 맞춰서 그래서 1번 보기 맞고요. 아주 쉬운 보기였고요. 그다음 2번 보기는요. 인명피해자 수 편차의 절대값인데 편차는 이 연도에서 인명피해수를 뺀 값의 절대값이네. 즉 2012년은 2222에서 2151이면 72고요. 예를 들어서 2015년 같은 경우는 빼면 마이너스 53이죠. 하지만 절대값이니까 57이군요. 마이너스 57인데 절대값이니까 57이고요. 뭐 이거 일일이 계산해보면 2번 맞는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3번 구조활동 건수의 전년 대비 증가량. 이거 일일이 계산해야 하죠. 정확한 계산이 필요하잖아요. 지금 이게 만약 예를 들어서 요 숫자가 나와 있지 않다면 대략 이 길이를 보고 대충으로 맞추면 되는데 이 숫자가 나와 있으니까 정확한 계산을 해야죠. 이럴 때는 자기가 좀 부담스럽다면 일단 정확한 계산을 필요하는 건 넘어가고요. 아니면 이제 계산을 하셔도 좋고요. 뭐 계산하면 맞는 건 나올 거고요. 자, 그럼 4번 보니까 화재 발생 건수 대비 인명 피해자 수 비율인데 근데 화재 발생 건수를 1000건으로 나타냈어요. 개당 분모가. 즉 만약 예를 들어 화재 발생 건수가 1000이다. 그러면 분모가 1이 되는 거죠. 만이다 하면요 10이 되는 거고요. 자, 예를 들어 2012년 한번 볼까요? 43,000이니까 화재 발생 건수가 1000건으로 하면 43.2 정도 되겠네요. 43,000건이니까요. 그 다음에 인명피해자 수는 2222요. 이거 계산하면 5.2가 아니라 아마 52가 나올 것 같아요. 정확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50이 넘겠죠. 네. 그러니까 4번 보기 틀렸습니다. 아마 이거 전부 이제 여기가 10배씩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 정확한 단위를 바꾸는 문제. 2222분의 이거를 4.3이 아니라 아니 12년을 예를 들면요 432가 아니라 43.2로 바꿔서 계산해야 되는 문제라는 거죠. 1000건이니까요. 단위가 1000건. 그래서 4번 보기 틀려서 정답은 4번 되겠고요. 자, 5번 보기 마찬가지로 5번 보기가 오히려 3번보다 더 어렵죠. 3번 보기는 차라리 아이고 4번이고요. 답은 3번 보기는 차라리 그냥 구조활동 건수에서만 빼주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는 화재 발생 건수를 뺀 다음에 그걸 가지고 증가율을 또 계산해야 하잖아요. 주로 이런 스타일 문제는 보기 하나 정도는 어렵고 그 보기를 확인하지 않아도 정답을 확인할 수 있게 나오는 경우가 많죠. 어쨌거나 만약 예를 들어 이게 5분에 있으니 상관없지만 예를 들어 이게 앞에 있었다면 이 선지는 패스하고 다른 거부터 봤어야겠죠. 그리고 정 안 되면 마지막에는 만약 예를 들어서 4번도 맞았고 그렇다면 이제 3번을 구해서 3번 1, 2, 3, 4 다 맞다. 그럼 5번 계산하지 않고 넘어가는 게 더 좋은 방법이고요. 상당히 까다로운 보기죠. 증가율을 계산하려면요. 굳이 계산하지 않고 나머지 정확히 계산해서 다른 선지를 정확히 계산해서 문제 답을 확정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정확한 계산 실력이 필요하겠습니다. 3번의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4번.